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하늘궁에 가서 어, 어, 제 팬티랑 어, 그 에너지샵에서 제 팬티랑 엄마 옷도리 음, 그 이렇게 반팔 티 한 장, 어, 또 다른 또 지인분 또 팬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많이 좀 사왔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 어, 엄마가 어, 이렇게 이제 지금 구십일 세인데 몸이 어째 아주 일어내키려면 밥도 떠미기 드려야 되고 날마다 이렇게 어, 어, 기저귀도 갈아 드려야 되고 어, 이래 하는 입장인데, 아이 일 내킬 때 식사 어, 이제 먹여 드리려고 일 내키려고 이렇게 할 때 몸이 너무 바위덩어리 같이 무거워서 그런지 이렇게 어, 오른쪽 갈비뼈 있는 쪽이 그 갈비뼈가 어, 그 가슴이 이쪽 부분이 어, 너무 많이 담이 붙어가지고 기저귀를 어, 갈기가 아주 너무 시간이 걸리고 힘든 지경에 다다랐습니다. 그래서 어, 생각 끝에 이제 어제 하늘궁에를 부랴부랴 가서 어, 반팔티를 사다가 이렇게 어제 저녁에 간신히 입혀, 입혀 드려 봤습니다. 그런데 음, 이제 한밤 자고 지금 일어나서 이렇게 어, 거기 아팠던 담 붙었던 요 부위를 오른쪽 가슴 옆에 갈비뼈 있는 쪽 여기를 이렇게 손을 손을 살짝 또 못 대, 못 대게 어, 막 소리를 지르고 그 아프다고 막 다 여기 당치에 손을 대지 말라고 막 그러셨었는데, 아니 이거 반팔티를 이제 사다가 이렇게 입혀드렸는데 앞뒤로 등 쪽에도 이렇게 우리 허경영 신인님 큰 사진이 붙었고 앞 가슴 쪽에도 이렇게 큰 사진이 붙었습니다.
음, 하여튼간에 대단하고 참 신기한 체험을 지금 우리 친정엄마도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지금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이제 한밤 자고 이렇게 어 제가 여기가 어떤가 하고 이래 물어보고 또 이렇게 손을 손을 못 대게 했던 자리를 이래 손을 이래 대보니까 담 붙었던 게 진짜로 감쪽같이 다 나았습니다. 제가 이래 손을 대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지금 가만히 계시죠? 막 아우성을 그냥 쳐 치셨었는데 이렇게 막 아프다고 손 대지 말라고 막 손을 대지 않아도 제가 저태만 오면 막 이렇게 소리를 질러 질르셨었어요. 이야, 진짜 진짜 내 허경영 신인님의 이, 이 권능이 참 대단하십니다. 아주 요즘 제가 아주 신기한 대단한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우리 엄마가 이렇게 너무 담, 담이 이렇게 몸에 담이 붙고 이렇게 안 좋으셔가지고 이거 어쩌나 어쩌나 고민 끝에 가서 어저께 부랴부랴 가서 사온 이 반팔티를 입혀 드려봤습니다. 아주 대단한 신기한 체험과 효과를 아주 톡톡히 어, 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금방 효과가 나타나는지 참말로 대단하시고 신기합니다. 아주 아주 신기한 능력 체험을 우리 어, 친정어머니께서 지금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박수를 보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우리 엄마는 축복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또 아침에 자고 이렇게 눈을 뜨셔서 이렇게 어, 광채가 되라도 어, 해보라고 그러시니까 광채가 되라 이렇게 하셨고요. 또 허경영도 불러 불러봐. 그러니까 허, 허경영 이렇게 말해봐. 그러니까 허경영 허경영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제 하늘궁에 가셔서 허경영 신인님 만나셔서 눈빛 에너지 먼저 받고 축복도 꼭 진짜 필수적으로 받으시면 더욱더 좋고요. 축복 받으신 분들이 이렇게 광채가 되라 이렇게도 하고 어, 할 수 있으니까 어, 허경영도 불러 불 부를 자격이 되고 그러니까 축복 먼저 받으시고 광채가 되라 허경영 이렇게 부르고 이렇게 반팔티나 뭐 이런 거 사다가 어디 우리 엄마처럼 이렇게 아프신 분들은 이런 반팔티 이래 사진 큰 거 붙은 거 이렇게 사다 입혀드려 보면은 어, 효과를 아주 단단히 보실 겁니다. 진짜 신기합니다. 손을 못 대게 어저께 어, 이렇게 손을 못 대게 여기가 오른쪽 어, 갈비뼈고 가슴인데 여기 손을 못 대게 하셨었는데 살짝도 못 대게 하셨었는데 손을 대도 가만히 있잖아요. 소리 안 지르고 지금. 야, 진짜 대단한 어, 대단한 이게 체험이고 대단한 능력이고 아주 진짜 어, 신기한 체험을 지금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음, 환절기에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어, 감기 조심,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어, 가, 감사합니다, 여러분. 허경영 많이 부르세요. 축복 받으시고요. 어, 전화로 축복 받으시도 되고 어, 하늘궁에 직접 가셔서 허경영 신인님을 만나 뵙고 어, 이렇게 아련을 하시고 눈빛 에너지 받으시고 어, 축복 받으실 분은 축복도 받으시고 축복을 받은 상태에서 광채가 되라 허경영 이래 또 날마다 부르고 이러면은 엄청 이게 좋은 어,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엄마가 난 참말로 진짜 어, 참 신기하고 이상한 신기하고 진짜 이상 뭐 희한하다는 생각을 자꾸 하게 됩니다. 허경영 신인님이 진짜 신인님이 아, 누가 뭐라 해도 어, 허경영 신인님이 진짜 동방의 등불로 오신 허경영 신인님이 신인님이 맞다는 어, 증거를 요새 자꾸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 천삼백오십팔 회 어, 토요 강연을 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꼭 한번 어, 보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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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엄마도 광채가 되라 해봐.
광채가 되라. 광채가 되라 해.
강채가 되라.
허경영.
허경영.
광채가 되라.
강채가 되라.
허경영.
허경영.
오케이. 우리 엄마는 이렇게 꼭 시켜야 되고 따라, 따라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도 효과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허경영 많이 불러주세요. 허경영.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재래시장 장날이라서 어, 장에 갈 겸 또 허경영 신인님 전하러 장에 다녀왔습니다. 음, 그 포도도 어, 샤인머스켓 포도도 한 상자 사고, 음, 여러 가지를 반찬거리도 사고 뭐 여러 가지 조금 조금씩 사왔는데요. 음, 그, 어, 제가 무지무지 좋아하는 이, 어, 족발, 족발도 오늘 오천 원 주고 사왔는데 지금, 어, <clears throat> 맛있게 먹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어, 절반은 먹고 절반은 또, 어, 좀 이따가 먹으려고 남겨놨습니다. 어, 제가 이런 무지무지 좋아했던 족발을, 어, 자주 사다 먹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족발을 먹기만 하면, 어, 배가 사르르 아프고 화장실을 급하게 달려가서 이렇게 설사를 해야 합니다. 정말, 어, 어떨 때는 진짜, 어, 야속, 제 자신이 야속하다는 생각도 많이 했었어요.
아무튼 건강이 어, 최고입니다. 저는 어, 얼마 전에 구월, 그러니까 구월 이십구일 날 어, 어, 우리 허경영 신인님 지지자분하고 또 하늘궁예를 같이 가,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저만 어, 허경영 신인님 사진과 허경영 신인님 이름이 이렇게 팬티 안쪽으로 코팅 되어 있는 팬티를 어, 여러 장 사오려고 했는데 가격이 어, 한 장에 이만 원씩이라서 두 장밖에 못 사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조만간에 어, 갔다 올 것인데 그때 또 한 열 장 정도 돈을 준비 예, 해놨다가 이렇게 가서 사오려고 마음 먹고 있는 중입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제, 저는 어, 한 그러니까 한 옛날에 이제 한 이십 년 전에 어, 이렇게 이제 내과에를 이렇게 간 적도 있었는데, 이, 그, 그, 저기, 이 배가 이렇게, 어, 우유를, 우유를 먹어도 먹기만 하면은 홀짝, 그러니까 한 팩, 조그만 거 한 팩 마시기가 바쁘게 이렇게 배가 사르르 아프고, 어, 그런 체질로 어, 한 이십 년이 좀 넘은 것 같은데 그때부터 이렇게 어, 어, 그런 증상이 어, 왔습니다. 그래도 <clears throat> 크게 걱정은 안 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버텨왔는데 제가 어, 전생에 무슨 어, 좋은 일을 많이 했는지 인복이 많아서인지 어, 어느 날 어, 몇 년 전에 유튜브를 어, 이렇게 허경영 유튜브 강연을 어, 가, 요양보호사 갔다 와서 이렇게 전화기를 열으니까 전화기 밑, 스마트폰 밑에 허경영 강연이 이래 뜨길래 어, 영상은 안 뜨고 글씨만 이렇게 보였습니다. 그래가지고 타치해서 이렇게 그때부터 보기 시작했는데 음, 정말 제가 어, 인복도 많고 어, 전생에 좋은 일을 많이 했나 봅니다. 정말 얼마나 어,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어, <clears throat> 하늘궁에 갔다가 올 때 팬티 두 장을 사왔다 그랬잖아요. 그 팬티를 요즘 어, 이제 어, 두 장이니까 번갈아 입을 거는 돼야 되니까 겨우 두 장밖에 못 사왔는데 어, 그래 어쨌든 간에 그 팬티를 요즘 지금도 어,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입고 있는 상태인데 그 신인님, 허경영 신인님 사진과 이름이 그 코팅된 팬티 안쪽에 그 사진과 이름이 딱 팬티를 입어보니까 배꼽 밑에 딱 이렇게 어, 살에 대입니다. 그래서인지 이상하게 <clears throat> 우리 눈에 그 암흑 에너지가 보이지는 않지만은 어, 저는 아주 대단한 신기한 효과를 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번에는 우유를 먹고 또 금방 그래 효과를 보고 어, 배가 사르지, 사르르 아파야 되는데 사르르 아픈 증상이 어, 신호가 오지 않고 그래 효과를 금방 보고 보게 되었고, 이번에는 이제 또 족발을 어, 족발을 먹어도 배가 아픈 사람이니까 족발을 또 오늘 장에 사, 사가지고 와서 이렇게 먹, 먹고 어, 이렇게 조금 남겨놨는데 좀 이따 먹으려고 어, 이렇게 족발을 먹다가 어, 이렇게 동영상을 어, 찍고 있는 중입니다. 정말로 저는 엄청 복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세상에 막 <clears throat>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이렇게 효과를 보고 정말로 신기한 이렇게 체험을 하게 되어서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장날이라서 어, 장골목에 가서 어, 지인분들한테 어, 전부 이렇게 어, 허경영 신인님 이래 그 사진과 이름이 코팅되어 있는 이 팬티를 어, 자세히 제가 어, 체험한 그 어, 사례를 이렇게 전부 자세히 막 큰 소리로 설명을 해 드렸더니 다들 이렇게 막 좋아하고 막 웃음포가 진짜 막 터졌습니다. 얼마나 그냥 사람들이 쭉 모여 앉아서 그냥 뭐 뭐 막 음료수도 먹고 귤도 까먹고 뭐 다른 음식들도 뭐 먹고 그러고 있는, 응? 사람들한테 팬티 얘기를 막 해주고 또 우유로 우유 사다가 치즈 어, 만든 얘기도 해주고 하니까 다들 막 허경영을 큰 소리로 한번 불러보라고 외쳐보라고 해서 허경영을 큰 소리로 어, 아랫배다 힘을 주고 큰 소리로 허경영을 세 번을 크게 장골목에서 외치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환호를 했는지 얼마나 어, 기분이 좋았는지 모릅니다. 정말 이야, 홍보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아무튼 이번에는 제가 어, 이렇게 족발을 사다가 어, 암흑의 허경영 신인님 암흑의 에너지 어, 테스트를 이렇게 어, 팬티를 통하여 이렇게 어, 허경영 신인님 그 어, 사진과 이름이 코팅되어 있는 그 팬티를 지금 입고 제가 족발을 먹어봤습니다. 이것도 체험 사례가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것도 먹어봤는데 배가 아픈 신호가 오지를 않고 배가 사르르 아파야 되는데 어, 딴 때 같았으면은 어, 근데 배 아픈 신호가 오지 않고 어, 아무렇지 않습니다. 음, 날마다 요새 평상시에는 다른 때 같으면은 방귀가 북북 이렇게 어, 픽픽 이렇게 어, 나오지를 않는데 요즘 매일 방귀가 이따금 픽 하든지 북 하든지 이렇게 방귀가 나옵니다. 어, 그래서 야, 이제 살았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여러분들도 어, 어, 제 유튜브를 보시는 여러분들은 어, 그 <clears throat> 저거 이렇게 팬티나 뭐 발목이 또 새끈새끈하고 이래 음, 그런 분들은 어, 오늘 또 양말을 찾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팬티 선전을 했는데 양말 그 이렇게 어, 발목이 저는 새끈새끈하다고 하는 아, 젊은 아줌마가 또 한 분 계셨어요. 그래서 어, 허경영 팬티 사가 좋으면은 그 팬티를 이렇게 발에다 이렇게 덮어놔도 덮어놔도 되겠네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럴 필요 없고 양말도 어, 허경영 그 신인님 그 사진과 이름이 코팅된 양말도 나옵니다. 팬티를 사다 덮을 게 아니라 어, 양말을 사서 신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알려 어, 드렸습니다. 아무튼 오늘 어, 허경영 신인님을 마음껏 제대로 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어, 이렇게 즐거운 날이 또 있을까요? 앞으로 계속 있을 것 같습니다. 허경영, 음, 동방의 등불, 세계 영성황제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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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날마다 어, 허경영을 어, 열 번씩 끊어서 부르고 어, 싶으신 분들은 허경영 어, 신인님 살고 계시는 어, 하늘궁에 가셔서 신인님의 어, 눈빛 에너지 받으시고 축복을 먼저 받으시고 어, 나서 이렇게 어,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허경영을 열 번씩 끊어서 이렇게 부르면 에너지 레벨이 백무로 급상승합니다. 어, 그리고 유튜브 허경영 강연을 날마다 꾸준히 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무식했던 사람들도 유식한 사람으로 어, 지식인으로 바뀝니다. 허경영 여러분, 아무튼 환절기에 어, 오늘 아침에는 서리가 오고 얼음이 얼었, 얼었습니다. 어, 상강이 아직 이십삼 일 날인데 미리 어, 상강 추위를 한 것 같습니다. 어, 아침 저녁으로 썰렁하고 날이 기운이 날씨가 기운이 뚝 떨어졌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코로나도 조심하시고요. 음, 음, 건강관리 어, 잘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허경영! 여러분 감사합니다. 허경영.